구십일 년 가겠습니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결혼 소식도 있을 수 있고 회사가 조금 더 나아지라는, 여기저기서 끊겼던 일들도 조금씩 펼쳐지라는 형국이니까요. 을미생들 복병이 숨어 있습니다. 삼재입니다. 내가 삼재여서 낭패를 볼 수 있거든. 그래서 동지 때 이분들은 고봉으로 밥을 하세요. 햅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릉, 무릉도원입니다. <laughs>
네, 선생님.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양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이천삼 년생 양띠 아이들 괜찮습니다. 대체적인 건 군대에서 제대도 할 시기고요. 학교에, 대학교에 다시 열심히 다니고, 또 어찌 보면 대학을 잘 마친 친구들은 사회에 첫 발을 찌는 해일 겁니다. 근데 윤달이 들어있습니다. 윤달이 들어있어서 윤달 지날 때까지는 감기도 체하는 것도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윤달 지나고 나면 괜찮습니다. 하필이면 윤달이 윤유월에 들어있어서, 유월은 양의 달입니다. 그래서 윤유월에 들어있어서 윤달 지날 때까지는 조금 직장도 학교도 몸도 가정도 불편할 수 있지만 요거 지나고 윤달이 지나고 나면 이천삼 년생 양띠들은 안정권세 조금 더 활발한 친구들과 여행도 벗삼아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겁니다. 구십일 년 가겠습니다. 그래도 이십사 년도에는 초년에는 그래도 중년 지나서 지금 안정권세 가시고 계신 거죠?
맞아요.
네, 이십오 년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어, 양띠들이 삼재에 들어있지만 지금 상태로만 잘 가시면 괜찮습니다. 삼재여서 이리 걸리고 저리 걸리고 조금 자빠지고 넘어지고 해도 귀가 양띠들이 은근히 얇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고집이 소고집, 양고집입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생각, 자기만의 판단을 하고 주위의 얘기는 듣는 척 하면서 결론은 자기가 판단합니다. 그래서 남의 얘기를 많이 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귀는 항상 열려 있대. 어, 내가 스스로 닫는 한이 있어도 일단은 열 개를 놓고 다 듣지 말고 열 개 중에 오 대 오였더라도 하나는 더 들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무한 도전을 할 수 있는 구십일 년 양띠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결혼 소식도 있을 수 있고 어찌 보면 회사가 조금 더 나아지라는, 어, 여기저기서 끊겼던 일들도 조금씩 펼쳐지라는 형국이니까요.
사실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는 많이 힘들었을 거거든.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히려 울타리를 틀어도 무언가 또아리를 틀어도 나는 비껴가라는 수게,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꼭 삼재는 푸시길 바라고 뭐든지 편안하게. 그리고 이분들은 무언가 가방이든 어디든 키링 같은 거를 꼭 달고 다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사람들이 스쳐서 지나가면서 나의 흠을 못 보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먼 거리 가실 땐 비방을 하시고, 그리고 요즘 에너지 음료 많이 나오니까 졸음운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왜냐면 카메라 그 속도나 그런 걸 찍혀도 위반에 벌금을 물면 벌금이 곧 전과가 된대. 그러니까 전과 <laughs> 생기지 않게, 요즘 세상이 무서우니까 그런 거 받으면 찝찝하거든.
어.
그래서 뭔가 찜찜하니까 그런 거 꼭 에너지 음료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겠지만 피곤하실 때 뭐 장거리 움직이실 땐 꼭 드시고 움직이시는 거, 그리고 목 따뜻하게 하고 다니시고, 내년에는 감기가 코로나는 아니어도 요즘에 백일해도 유행하고 감기인데 이름 있는 이상한 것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아이들 사이에 암암리에 지금 많이 유행을 할 거거든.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장염도 유행할 거거든. 눈병도 유행할 거거든. 근데 이 코로나의 이후에 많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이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많은 거를 다 망쳐버렸거든. 그래서 폐 쪽도 감기도 이상한 병들이 많이 생겨서 종류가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십일 년생들은 고기에도 조금 껴있으니까 그래도 잔병치레를 하고 넘어가라는 수니까 그런 거 꼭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칠십구 년생 기미생들 십 년 대운을 맞습니다. 근데 문서는 올해부터 지금 많이 무언가를 하려고 할 거고 살려고 할 거고 팔려고 할 겁니다. 문서가 잘 안 나가. 이에 반면에 말굽 있잖아. 말굽 같은 거 문에다가 말이 걸어 놓으세요. 말굽 팔거든. 문 위에다가 걸어 놓으세요. 주걱도 잘 통합니다. 그리고 벌부적도 잘 맞습니다. 기미생들한테는. 그래서 그런 거 잘 활용을 해보신다면 이분들한테는 십 년 대운을 잘 받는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삼재와 운이 같이 들어오는 거네요.
어, 삼재와 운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꼭 삼재는 풀어라. 홍수매기는 되도록이면 꼭 풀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돈이 있으면 운을 받기도 하고 돈이 없는데 그래도 잘 되고 싶어서 운을 받기도 해요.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십 년 대운을 다 못 받고 그냥 삼재만 풀어버리시는 분들도 있고 몰라서 못 받는 분들도 많거든.
네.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무릉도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꼭 삼재는 풀어라. 그리고 오십오 년생 을미생들 복병이 숨어 있습니다. 네, 삼재입니다. 삼재라는 건 누구를 칠지 몰라요. 삼 년의 고개를 넘어간다고 해서 삼재거든요. 와이프를 할지 남편을 할지 누구를 할지 몰라요. 삼재는. 내가 삼재여서 낭패를 볼 수 있거든. 그래서 본인의 삼재 잘 풀고 넘어가시고, 동지 때 이분들은 고봉으로 밥을 하세요. 햅쌀 밥을 하셔서 꼭 조항에 큰 양재기로 한 봉우리 그냥 봉을 떠놓으세요.
그렇게 하시면 밥만 떠놓나요? 예, 밥만 떠놓으시고 꼭 뚜껑은 덮어놓으세요. 냄비밥 그대로 놓을까요? 하면 냄비밥보다는 저는 솥밥을 권유합니다. 그래서 솥밥이라도 한 그릇 꼭 해서 밥이 고슬고슬 이렇게 뚜껑을 살짝 올라오게끔 그렇게 밥을 지어서 올려놓으시면 그래도 새덕도 받고 새운도 받고 삼재는 물리고 내 가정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거니까요. 솥밥은 천신도 받고 사자도 받고 다 받는데요. 그래서 액운도 치고 어, 사자가 우리 집에 들었으면 그 밥을 먹고 가는 수가 들으니까요. 그래도 운기도 받고 건강도 받고 다 받으라는 거니까 꼭 솥밥은 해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팔십삼 세입니다. 계미생. 사기의 운이 들었습니다.
사기요?
네, 낭패를 보는 운이 들었습니다.
어, 네.
그래서 너무 남의 말 듣지 말고 투자 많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식들한테 미리 나눠주지 마세요. 사기의 운은 이런 것도 다 포함인 거거든요.
네.
소일고 외양간 고치라는 격이라니까요. 지고 계시고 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어디에다가 투자 많이 하시지 마시고 누구 많이 빌려주지 마세요. 빌려줄 돈 없어 하더라도 불쌍한 게 누가 울고 있으면 이거 써! 그러고 꺼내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많이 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나를 강건히 하셔서 뭐든지 조금 더 챙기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양띠분들이 이제 삼재여서 많이 걱정들 하실 텐데 이 좋아도 안 좋아도 다 삼재는 풀어야 되는 거죠?
네. 되도록이면 풀면 좋지. 왜냐하면 삼재는 악삼재가 있지만 복삼재도 있거든. 삼재를 미리 땜을 함으로써, 풀이를 함으로써 악삼재가 복삼재가 될 수도 있거든. 근데 전체적인 건 어, 양띠들은 개중에 복삼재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 그러니까 미리미리 사전 점검을 하고 빨간색을 많이 갖고 있으면 양띠들은 조금 나를 보호하고 비껴가는 차원에서 나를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